치환도 어, 잘 나온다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여기 이십칠 번 같은 치환은 아예 대놓고 보여주잖아. 어, 똑같은데 이십육 번 같은 치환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이십육 번 같은 뭐 공통인 게 안 보이잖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얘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인수분해하고 얘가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인수분해 오 플러스 k 다시 묶어야 돼. 이거. 음. 다시 묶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묶어지냐 이게? 요 공통인수가 보인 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짝을 어떻게 묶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다시 묶어야 되겠지? 이렇게. 음. 그럼 얘가 y는 이렇게 하면 x제곱 음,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그럼 이렇게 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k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그럼 공통인 거 보이지? 공통이 어디 있어? 일로 와. 공통 여기 있지? 그 다음에 공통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음, 그래서 얘를 large x라고 처리해라. 그런데 잘 봐. 여기서, 여기서요. 똑같은 거를 large x라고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좀 요령 좀 피우면 이 전체를 그냥 large x라고 해도 돼. 예. 그러면 얘가 large x면 얘는 어떻게 돼? large x에 플러스 팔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렇게 해도 돼. 굳이 똑같은 거 막 잡아내려고 하지 말고. 이게 더 편해요, 근데. 예. 왜냐면, 아니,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large x잖아. 그러면 여기 플러스 삼이 되려면 뒤에 플러스 팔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예. 그러면 이제 이 y는 전개하면 x제곱에 플러스 팔 엑스에 플러스 k 이걸로 바뀝니다. 미지수가 들어있어. 대신에 최소값을 가르쳐줬지. 최소값을 가르쳐줬어. 음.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자, 얘, 얘를 이 전체 식을 large x로 치환했으니까 large x에 대한 범위를 잡아놔라고 그랬어. 범위 잡아내야 된다. 음. 그러면 얘도 이차 함수지? 얘도 이차 함수야. 그럼 너 이 이차 함수 그려. 찍 꼭지점의 x좌표 얼마입니까? 꼭지점 x좌표 여기가 마이너스 이거든? 근데 어디서만 생각해야 돼? 마삼부터 일까지 생각하란 말이야. 마삼부터 일이니까 마삼이 여기면 일은 훨씬 올라가야 돼. 세 칸 떨어지니까 이 범위야. 이 범위. 그럼 최대값은 일 대입한 거지? 그럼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영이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사 빼기 팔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구야. 아, 범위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때 제일 작은 값은 이거고 제일 큰 값은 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바이킹이라고 생각. 바이킹. 바이킹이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그럼 제일 낮을 때가 언제? 이때잖아. 이때. 제일 높을 때가 이때잖아. 그러면 이 large X라는 바이킹이 있단 말이야. 바이킹. 예, 그럼 이 large X라는 바이킹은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구, 제일 위에 있을 때가 영이야, 영. 그래서 large X에 대한 범위가 이렇게 밝혀져. 이렇게 돼. 바이킹, 바이킹. 예. 예. 이 바이킹이 마이너스 삼부터 일, 여기만 움직여요. 여기만. 그럼 제일 작은 값이 마이너스 구, 제일 큰 값이 일 대면 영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최소값 구하면 돼요. 그럼 너 일로 와. 이제 또 한 번 이제 이차 함수 또 해야 됩니다. 너 아래로 볼록 찍. 꼭지점의 x좌표 얼마야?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근데 어디서 봐, 어디서 봐야 돼? 마이너스 구부터 영까지야. 그럼 마이너스 구는 여기 있네. 그럼 얘 몇 칸 떨어졌냐? 다섯 칸 떨어졌잖아. 영은 네 칸이니까 얘가 좀 더 아래 그려져야 돼. 이게 영이야. 이 부분이지? 이 부분이지? 바이킹 제일 높을 때가 여기네. 근데 최소값은 여기네. 예. 이때가 얼마냐면 사가 되겠지. 여기가 사잖아. 최소값이. 그럼 요 좌표가 마이너스 사 콤마 사니까 아까 뭐라고 했어? 꼭지점이 마이너스 사일 때 사란 말은 마이너스 사 콤마 사를 지난다니까 얘를 여기 대입하면 K값이 나옵니다. 그렇지? 여기 대입하면 K값 나오고 뭐라고 그랬어? 최대값은 뭐야 이제? 최대값은? 최대값은 바이킹 제일 높을 때 마이너스 구 대입해야 돼. 예. 그럼 여기서 이제 K값 구하면 여기서 대입해서 K값 구하면 마이너스 구 대입하면 여기서 최대값 나오겠지? 그게 B고 A는 뭐냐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사일 때. 여기서 조심하라고 그랬다. 마이너스 사 아니야. 음. 이때 이 마이너스 사는 뭐예요? 여기가 지금 무슨 축입니까? large X축이에요. 지금 large X축. 그러면 large X가 마이너스 사가 돼. 그럼 large X가 마이너스 사가 된단 말은 요게, 요게, 요게 마이너스 사가 될 때, 마이너스 사가 될 때 X값 구하는 거야. 그지? 음. 음. 그럼 이게 인수분해 안 되는데.
인수분해 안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번에 마이너스 사. 이건데, 음, 이때 x가 a인데, 근데 여기 없는데, 음, 어디 내가 계산 잘못했냐 혹시? 음, 계산 잘못하면 다 틀리는데. 이 전체를 large x라고 했지. 그럼 x 플러스 팔. 너 근데 잘못한 데 있는가 봐봐. 음, 그러면 마이너스 이. 근데 마이, 아! 어, 맞는데? 마이너스 삼부터 일. 일 대입하면, 여기 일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빼기 팔 마이너스 오. 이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부터 영까지. 응. 그러면 일로 와. 음, 마이너스 구부터 영까지. 대칭축 마이너스 사. x가, large x가 요게 지금 문제거든? 요, 요게 마이너스 사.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음, 근데 이게 인수분해 안 돼. 예, 근의 공식 쓰면 <clears throat> 짝수니까 마이너스 이 풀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빼기 에이씨니까 플러스 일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오면 이때 x의 범위가 여기에 들어가는 놈은 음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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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거든. 이건데 음 여기 루, 보기 루트가 없는데. 음, 그러니까 x가 a일 때니까 요게 a거든 지금. 요게 a 이렇게 하면 음. 음. 루트가 없는데 뭐 잘못. 이거 한번 다시 너희들 해봐. 나는 이게 답이 이렇게 나오거든. 이게 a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k는 아까 이제 a 대입하면 구해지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이제 마이너스 구 대입하면 구해지. 한번 답 내보세요. 어. 나는 a가 이렇게 나오는데. 음, 지금 여기서 지금 답이 이상하게 나오거든. 여기서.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놓고, 자, 그 다음에 이건 치환을 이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놔두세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일단 놔두십시오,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최대 최소에서 저번 시간에 지금 몇 개 풀었지? 몇 개 풀었고, 몇 개 풀었고요. 그 다음에 요 문제 보겠습니다. 요 문제. 얘도 보세요. 얘도 아까하고 좀 비슷한 거야. 사십일 번 마지막. 자, 최대 최소 문제는요, 여기서 한 문제 반드시 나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시험이. 예. 풀어봐, 한번. 자, 이제 이거는 이제 그래프 이용한 건데, 봐라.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삼 에이 빼기 b 플러스 일, 삼 에이 빼기 b 플러스 일에 최대 최소 구하는 거잖아. 미지수 몇 개야? 두 개야, 두 개. 미지수 두 개는 구할 수가 없어. 하나로 다 바꿔야 돼. 그러니까 이 식을 그냥 다 A로 정리하든지 아니면 B로 정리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이제 문제 읽어봐. 이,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고 X축과 만나는 점, 우리는 A와 C는 구할 수 있지? X절편이니까 Y에 영 대입하면 X절편 구할 수 있습니다. 하고 Y축과 만나는 점 B, Y절편은 영 대입하면 삼이지? 다 구할 수 있어요. 근데 A, B라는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서 A에서 B를 거쳐서 C까지 움직인다 이 말은 이, 얘는 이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얘는 여기 대입하면 되겠지. 얘는 여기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대입한다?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Y 자리에 B는 X 자리에 A 대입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 이 식이 나오지? B가 A로 바뀌었지? 그럼 얘를 이 자리에 대입해라 이 말이지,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삼 에이 빼기, 여기서 또 실수하지 마. 반드시 괄호해야 된다. 자, 플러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삼. 전부 A로 바뀝니다. 아까도 그랬지? 음. 그럼 이거 다시 정리. 그러면은 플러스니까 A 제곱에 삼 에이 빼기 A 플러스 A에 틀린 말이죠. 마이너스 여기까지. 이거의 최대치수 구하는 거야. A로 바뀌었지. 지금 어, 어, 어떻게 했어? 지금 요 P라는 점이 여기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점 우리가 동점이라고 해. 동점. 얘가 여기서 움직인다. 대입하라 이런 뜻이야. 움직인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P점은 이 위를 지난다라는 똑같아. 지난다는 거야. 대입하는 거야.
P점은 이 곡선 위에 있다. 대입하는 거야. 대입하는 순간 B가 A라는 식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 대입하면 전부 A에 관한 이제 이 차 식이 나옵니다. 근데 얘를 이제 Y라고 이제 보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럼 이제 이차 함수 꼴이야. 자, 출발합니다. 찍. 얼마예요? 얼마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잘 보세요. 뭘 구하는 거냐면 최대값과 최소값 다 구하라는 말이야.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 들어가려면 범위가 나와야 돼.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이때 이 P점이요. 보세요. P점이 여기는 못 가. 어, 요 X축 밑으로 못 가. 뭐라고 했어? A에서 출발해서 C까지밖에 안 움직여. 아, 그럼 이 A라는 점은 A라는 점은 A라는 점이, 아니, P라는 점이 여기 있으면 즉 이때 A는 여기지. 그러니까 즉 P라는 점이 A에서 C까지 움직인다라는 말은 요 A, X 값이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럼 여기 이제 절편 구해야 돼. 이 영 대입해라. 영, 영, 영 대입하면요. 절편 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이니까 x 빼기 일, x 빼기 삼, 여기가 플러스다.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자리가 삼이거든. 그러니까 A는, <clears throat> 이때 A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움직여요. 요 범위를 잡아내셔야 되겠지. 다시 한번 문제 봐봐. P라는 점은 여기로 못 간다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못 가. P가 여기서 왔다 갔다. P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이 A 값, X축, 이 P점은 이 점의 X, 요 자리가 A잖아. A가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보여? B하고는 상관없다. 예. 요 자리가 A, B잖아. P가 여기 있으면 이때 A가 여기잖아. 그러니까 A가 이 절편 사이에서 움직여야 돼. 절편 사이에서. 절편은 어떻게 구해? Y에 영 대입하면 돼. 음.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만. 이걸 가지고 이제 여기서 최대 최소 구하시면 돼요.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상태에서는 최대 최소 절대 못 구합니다. 어찌됐든 B를 A로 고치든지 A를 B로 고쳐야 돼. 이 식에서 B 대입하면 A로 다 고쳐진단 말이지. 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금은 몰라도 되지만 어, 나중에 이제 복습할 때 반드시 이제 할 수 있어야 된다. 영상 보시고. 자, 지금 얘는 얘는 아 일단 그림 설명. 여기 영 콤마 사 있네. 여기 사. 그 다음에 여기 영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B가 여기가 이야. 이렇게 이. 예. 이런 꼭지점을 한 삼각형이 있고, 선분 에이비 위에 한 점 C에서 이렇게 이렇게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이란 말은 구십 도로 내렸다 이 말이야. 예. 여점을 가자. D점과 E점이라고 하자. 이때 삼각형 에이씨, 에이씨는 이거네. 음. 그 다음에 삼각형 씨디비 이거네. 이거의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할 때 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럼 이 넓이를 식으로 표현해야 돼. 이 넓이를. 봐라. 이 C점을 어디 잡느냐에 따라서 여기 사와 찍, 여기 이는 고정이야. 근데 이 C점이, C점이 예를 들어 여기라고 해봐. C점이 여기라고 해봐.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럼 그때는 삼각형의 넓이가 이것 더하기 이거지. C점이 예를 들어서 C점이 뭐 여기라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가봐. 그럼 삼각형 넓이가 얘랑 얘지. C점이 변함에 따라 삼각형도 변한단 말이야. 넓이가. 언제 최대냐 이 말이지. 그러면 이 넓이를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넓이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좌표 평면에서 뭘 구해야 돼? 두 글자. 넓이가 나오는 순간 좌표 평면에서 뭘 구하란 말이야? 뭘 구하란 말이야? 좌표 구하라는 말이야. 좌표. 넓이가 나오면 좌표 구하라는 거 있잖아. 좌표. 좌표. A, C, B, D, O, E 좌표 구하는 문제야. 그렇잖아. 넓이가 나오면 좌표를 알아야지. 예. 자, 그럼 이제 얘를 여기서 좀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이제 얘는 움직이는 점이야. 얘는 그냥 대충 그린 거지, 이렇게. 찍 이렇게. 자, 우리는 무슨 점? 요 점 알았지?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구했네. 음. 좌표 알아야 돼. 그럼 얘, 얘는 영 콤마 사, 오케이? 얘는 영, 이 콤마 이 콤마 이 콤마 영, 오케이? 얘는 뭐냐 이 말이지.
얘는 뭐냐 말이야. 얘를 몇 콤마 몇으로 표현을 해야 돼. 얘를. 얘를. 그럼 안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여기서 얘를 안 나오면 얘를 뭐라고 놔? A라고 놔. 그러면 A라고 놓고 B라고 놓는 순간 벌써 답 안 나와. 음. 그럼 봐라. A, B로 놨다고 해봐. 잘 보세요. A, B로 놓으면, A, B, 잘 보세요. A, B로 놓으면 여기가 B지? B지? 그럼 요 넓이 얼마냐? 시작. 요 넓이 시작. 밑변 얼마야? 이 길이 얼마야? A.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높이는 이거지? 사 빼기 B지? 사 빼기 B 플러스 이 넓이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빼기 A 곱하기 B 이렇게 되지? 그지? 미지수 몇 개냐? 두 개로는 못 구해. B를 A로 바꾸든지 A를 B로 바꿔야 돼. 어떻게 바꿔? 이제 많이 본 놈들은 풀 거예요. 자, 혹시 중이만 제대로 졸업했으면 이 직선 구할 수 있지. 직선. 중이만 제대로 졸업했으면 y는 뭐예요? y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입니다. 아, 이건 중이만 졸업하면 구할 수 있어. 왜냐면 두 점 알니까 기울기 구하고 점 대입하면 이렇게 돼. 그러면 이 A, B는 여기 대입하면 성립하지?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B 자리에 얘를 다 대입하면 A에 관한 식이 나와. A에 관한 식이. 이렇게 됐냐? 어. 너희들이 해. 금방 이 좌표를 모르니까 A, B라고 했어. 그리고 넓이를 나타냈더니 이렇게 됐어. 이거에 우리 최소값 구하는 건데 미지수 두 개야. 미지수 두 개는 안 돼. 어. B를 A로 바꾸든지 A를 B로 바꿔야 돼. 근데 이 A, B는 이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이 식을 못 찾으면은요, 문제 못 풉니다. 음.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와 여기 대입해서 정리하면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는데 여기서 자, 이 A라는 점은 이를 못 넘어가지. 영도 못 넘어가지. 그래서 이때 A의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다가 추가가 돼요. 여기서 이거에 최소값 보시면 돼요. 알겠지? 음. 이걸 모르면 못 찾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음.
그러니까 제, 지금 계속 뭐야? 미지수가 두 개짜리인데 어찌됐든 식을 하나로 바꾸는 식이 존재한단 말이야. 이런 게. 예, 연습하셔야 되고. 자, 그럼 이것도 이제 마지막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인성고 시험 문제네요. 이것도 웬만한, 좀 웬만한 문제집에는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 음. 음. 자, 최대 최소 문제 잘 나오는 게 첫 번째 뭐야? 니들은 미리 알고 있어야 돼. 시험 문제를 대비를 하고 있을 때. 뭐가 잘 나와? 대칭축 안 나올 때. 알겠지? 대칭축 안 나올 때 잘 나온다고. 두 번째 뭐? 치환. 치환. 세 번째, 이제 이렇게 어, 도형 문제에서 활용하는 거. 근데 이건 잘 안 나와. 제일, 제일 잘 나오는 게 대칭축. 이, 여기 모를 때 제일 많이 나와요. 여기 모를 때. 예. 예를 들어 여기가 삼이야. 그럼 thank you야. 이게 알면 thank you지. 예. 자, 갑니다. 지금 이 미터, 이 미터인 이런, 와, 이, 뭐 이런 벽면이, 나, 이 벽면이 이렇게 생겼네. 벽면이, 벽면이 이게 이 미터, 이 미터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벽면인데 여기에 문을 달고 싶어, 문을. 근데 문을 달고 싶은데 이 현관의 넓이를 최대로 하려면, 아, 문, 그러니까 문 넓이를 최대로 하려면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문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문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문을 이렇게 달 수도 있어. 이 파란색으로. 근데 넓이가 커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지. 그래서 자, 문을 이렇게 만 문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 이, 이, 이 넓, 이 넓이를 식으로 뽑아야 돼. 여기 뭐라고 했어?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되니까 이 넓이를 식으로 뽑아야 된단 말이야. 이 넓이를. 음. 하려면 이때 현관의 넓이를 최대로 하려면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된다. 근데 여기 얘는 지금 길이가 이예요. 음, 얘도 길이가 이입니다. 자, 이 넓이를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 길이와 이 길이 아무것도 모르지. 이거 저, 정사각형 아니야. 예. 이 길이와 이 길이 아무것도 몰라. 예. 그럼 어찌됐든 식으로 놔야 돼. 요 높이를 뭐라고 할까? 안 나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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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높이 뭐라고 할까? 안 나왔으니까 뭐라고 해? 뭐 A라고 할까? A라고 할까? 응. 그 다음에 얘 뭐라고 할까? B라고 할까? 잘 봐라. 음, 났어. 그러면 이 넓이는 얼마예요? 에이비야.
넓이는 에이비야. 자, 미지수를 하나로 바꿔치기 해야 돼. 그러면 딱 봐도 뭐가 떠올라야 돼? 닮은비가 떠올라야 됩니다. 닮은비. 예. 요 길이 얼마냐? 요 길이 얼마냐? 이 빼기 A지? 이 길이 얼마냐? 이 길이 얼마냐? 이분의 B지? 반띵이니까. 그러면 자, 닮은비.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지? 예. 그러면 이 빼기 A 대 얼마? 이분의 B는 몇 대 몇? 이 대 일 되겠지? 여기가 일이니까 반띵이니까. 음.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곱해봐. 곱하면 얼마야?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B는 이렇게 곱해봐. 이 빼기 A지? 또 나왔지. 대입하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이 빼기 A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됐냐? 응. 그럼 또 전개해봐. 그럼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라는 이차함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 얘 최고차가 음수니까 찍 꼭지점 X가 얼마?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이, 이거 보니까 일이지? 일일 때 최대값 같지? 그럼 잘 봐라. 지금 A가, 이 A, 이게 A축이야. A가 얼마일 때? 일일 때. 높이가 일일 때야. 그래서 높이가 일일 때 최대값 구하는 문제 아니야, 지금. 이게 최대가 되려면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 이 말이지. 높이라는 건 내가 지금 A로 놓고 풀었잖아. 어, 그래서 얘가 지금 이 이차 함수는 A에 관한 이차 함수니까 요 축이 A축이니까 A축이니까 A가 일일 때 최대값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의 답은 일이야, 일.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지금. 어. 그러면 최대값을 구하라. 그럼 여기 일 대입해봐라. 일 대입해라. 일 대입하면 일이네. 똑같네. 예. 맞죠? 최대값은 일이네. 넓이는 일입니다. 즉 보세요. 자, <clears throat> 자 봐라. 자 봐라. A가 일이면 B도 일이지. A가 일이면 B도 일이지. 결론 정사각형이 돼야지 최대가 나와. 결론은 무조건 정사각형입니다. 어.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봐. 시작. 오늘 배운 거.